마린도 보죠. 어, 마린 있구나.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저한테 기운 좀. <laughs> 제발. 지옥불 제발.
강해지는 기분이야.
를 시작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보라색 자리. 어, 보라색 자리, 매직 자리, 파벳, 레어 자리, 레이스. 가봅시다. 잠깐만, 나 오늘 그러면 지금 삼 연클 중인가요? 나 오늘 다 깼지? 아, 씨, 클라스 지렸네. 자, 스카웃 이업에 뮤탈 일업 누르고 일개미 고 이지맨. 자, 그 다음에 자일하고. 오케이, 좋아요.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음, 나이스.
도움이 필요합니다.
겹치는 거 없지? 어, 히드라 편식. 이편, 이편. 아, 까비.
공격을 시작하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여기다 짓는 척하면서 이쪽에다. 아우, 잘 안 나오네. 오케이, 울트라 녹이는 중. 좋고 좋고. 아, 어, 근데 dragoon이 좀 많다. 여기서 아칸. 까비. 여기서 아칸 나왔으면 dragoon 다섯에 센터 아칸 해가지고 할만한데. 잠깐만, 일단은 요번 삼백 원 보고요.
볼까?
편식 되고 여기서 아칸 나오면 너무 좋겠는데? 오, 드, dragoon 나오는 거 보소? 어? 어? 야, 아칸! 그렇지! 고! 지렸고 클라스. 아니, 설마 아니지? 어어어 어어 아, 이게 드라 <laughs> 자리가 좀 안 좋나? 아니 뭐지, 왜 못 먹지? 아니 일곱 개 센터 아칸이잖아요. 아, 아니 <laughs> 클라스. 아, 진-, 아니 아니 당연히 뭐 센터에 하나 없는 게 너무 컸나봐. 컸나? 아, 진짜 그건가? 그런가봐. 팔드라였나봐. 아, 나 일곱 개면 되는 줄 알았어. 뭔가 많아 보였단 말이. 아, 씨, 아칸 뽑고, 아칸 뽑고 순간 너무 취했어.
달릴 준비를 하라.
아, 진짜 너무 취했다. 이거 이개미 한번 먹고 dragoon 합쳐야 돼요, 이거. 이개미, 다음 이개미도 못 먹어, 이러다. 이제 뭐 아무리 뭐 노업이지만 defiler 두 개 있는 거랑은 세, 다른, 아까보다 이제 엄청 센 거죠? 제발 늦게 잡아라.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그렇지. 아씨, 근데 아, 뭐야. 저 힐 주시면 안 돼요, 와이씨엠님. 다음부터 주지, 주시지 마세요. 이게 내가 힐 받으면은 약간 게임이 약간 뭐라 그러지? 내가 좀 너무 안, 뭐라 그러지? 좀 이렇게 같은 조건에서 하는 게 아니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음부터 좀 신경 좀 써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게 먹었지? 보자 한번. 디바. 아, 여고 독하네. 여고 하나 정도만 보고 하고 있었는데. 잠깐만. 이거 defiler 업글 없잖아. 비터. 이거 심라심이 써야겠다. 안되겠다. 오, 울트라 nice shot.
달릴 준비를 하라.
파벳, 오케이. 그러니까 어, 이번에는 좀 여기에 업글 많이 들어가서 딴 데 업글이 없어서 라인 좀 위험하거든. 이거 가스 한 번만 누릅시다. 오십 이상만 터져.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 진짜 지금 백 원, 이백 원이 진짜 피 같은데 지금. 아니, 아니 내가 그렇게 많은 걸 말한 건가? 내가 그렇게 많이 말했나? 와, 진짜 섭하다 섭해. 어, 도라군 나왔다. 나이스. 뭐야, 수리검. 아, 다행이다. 어, 어이씨, 저기 수리검이었으면 너무 배 아플 뻔.
오! 야, 이거 십라십이 미네랄로 땡긴 맛이 있구만요. 자, 울트라. 자, 매편 했으니까 붙이면서 얼럭키까지 가. Lair wraith nice. 알자리 하나요.
전투 준비 완료.
골리앗 라인 됐고, 유니크 버그 있다고? <laughs> 가스 이십, 삼십 터지는 거 시청자 좋아하는 것 같다고? 그래, 내 한번 불살라서 라고드 개뿔 반사다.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자, 남구 다크 매편 했잖아. 리버 업글 dragoon 있으니까 봅시다 그냥. 여기서 리버 깔끔하게. 오, 가디언 나쁘잖아. 오짜. 자, 일단 울트라 마무리 짓고 가디언 두 개 더 뽑고 삼 가디언으로 삼 개 먹는 게 일단 제일 좋은 스토리인 것 같고, 아니면 이 가디언에 이 dragoon? 근데 내가 예전에 이 가디언에 이 dragoon 했다 한 번 뒤통수 맞았거든?
강해지는 기분이야.
근데 이 가디언에 삼 dragoon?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오, 울칠 nice.
도움이 필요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Guardian. 자, 진화.
공격을 시작.
제발 진화. 자, marine reaver guardian. 아씨, 든든하네요. 아, 방금 뭐 건졌으면은 딱 요거 가스로 돌려 삼 개미 먹고 치고 나가는 건데. 어?
도움이 필요.
자, marine reaver guardian. 오! Good! 이건, 이건 이득이지? 잠깐만, 메딕 자리 개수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다, oh yeah. 잠깐만, 이러다 갑자기 분위기 메딕 자리? 바로 lair defiler로 진화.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오, 네 개요?
도움이 필요합니다.
아.
레그나소 달릴 준비를 하라.
오오.
공격을 시작.
오, lair wraith 둘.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준비가 끝났다.
오, 히드라 괜찮아. 일단 dragoon이랑 가디언이랑 해서 이십란 막을 거고, 어, 일단은 lair wraith를 두 개를 뽑던가 메딕 자리 완성하던가 아니면은 삼 개미에 필요한 유니크 나오던가.
필요합니다.
오, Dragoon? 잠깐만. Dragoon 다섯 개의 가디언이더라. 아, 조금 빈약한데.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다칸까지. 어, 잠깐만. 아, 근데 다크, 매스, 비선 이런 거 하나도 없다. 아, 몰라. 존나 좋아, 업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다님. 아니, 지가 업글 앞에서 장사야?
전투 준비 완료.
자, 갑니다. 자, 오드라군, 십삼업, Templar, 그 다음에 히드라 가디언. 자, 고! 점심시간 오십 분 전에 도착한 잡채 먹는다, 안 먹는다? 그때 도착한 잡채를 지금 먹는다는 거야? 와, 세다. 역시 돈 앞에 장사. 와, 여기서 잡아버리네. 개꿀.
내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합니다.
강해지는 기분이야.
와, 근데 잡채 개맛있겠다. 어, 잠깐만. 내일 점심밥은 잡채, 잡채밥이다.
도움이 필요하다.
아, 그러니까 먹는 시점이 열두 시야? 아니면 지금이야? 나 이제 상한 거 그런 거 물어보려고. 그래갖고 만약에 그런, 지금 먹는다 그런, 그런 거 뭐 상관없으면 나는 무조건 먹을 듯? 잡채를 걸러? 아, 회사 점심시간에? 아, 근데 면이면은 좀 불긴 했겠다. 그래도 내 돼지라서 그런가? <laughs> 나 맛있게 먹을 것 같은데? 좀 약간 배달시킨 것보다 너무 빨리 와서 좀 짱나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냥 별 생각 없이 먹을 것 같은데?
대군주를 맞이하라.
준비가 끝났다.
아, 중국 당면급으로? 그래도 먹어야 되지 않나? <laughs> 아, 음식 버리면 벌받아.
전사와 달릴 준비를 합니다.
어? 지금 아프리카에 지금 <laughs> 유니세프 광고 한번 틀어야겠구만. <laughs> 이 아이들은 이러면서.
래피드님, 클릭콩 언제 뽑나요?
서순 좀 이상한데요? <laughs> 뭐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분 오늘 절대 오시지 않을 예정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다.
어, 점드라각이다. 히드라 하나 나왔으니까 dragoon 한번 보죠. 어, 점드라? 진짜 점드라? 잠깐만. 아, 왠지 래피드 나올 것 같아서 사이드로 갑니다. 그리고 래피드 나오면 짜르님 밴. <laughs>
좋았어.
어, 다행. 아, 다행이다. 아, 이렇게 또 시청자 한 분 잃을 뻔했네. tower 붙는 기준이 왼쪽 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지금 이걸 붙이면은 얘보단 얘가 왼쪽이니까 이게 붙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랑 뭐랑 봐야 되지? 하여튼 왼쪽 위쪽으로 먼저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야마토 업글 왜 눌렀지? 이렇게 업글 누를 필요 없었는데 나 삼김이 이미 먹은 사람인데?
공격을 시작하자.
나도 모르게 업글 눌러버렸네. 어이, 그 돈으로 타워나 더 지었어야 됐는데 약간의 mistake.
맞이하라.
잠깐만, 나 미션 잠깐 야마토 나왔으니까 이거 보고. 에이, 그러면 잠깐만, 어, 벌 잠깐 일단 붙일 거 붙여.
달릴 준비를 하라.
나 알자리 아직 안 했지? 그러면 매직 자리 하고 했으니까 어, devourer로 하나 놓고 두 개 받고, 하나 놓고 두 개 받고, 그럼 네 개네. devourer나 rare wraith 중에 하나 더 뽑아야 되네요. 노멀 레이스 세 마리. 아, 아까도 쳐주셨던 것 같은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여기 위에 하나 더 있구나. 잠깐만. 탑에 이제 필요 없죠? Dragoon.
공격을 시작하자.
탑에 세 개.
전투 준비 완료.
가디언 까비. 히드라.
전투 준비 완료.
다크 아, 있고. 하나만. 레어 레이스나 devourer 중에 하나만. 어, 템 하나 더. 오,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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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ord of
야, 삼십육 업인데.
준비가 끝났다.
아니, 야, 삼십육 업 센, 삼십한 삼, 사업에 센터에 이십구 업인데 된다고? 아니, 무슨.
보고드립니다.
와, 나 진짜 일도 안 셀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dragoon만 미친듯이 나오네. 그만 나와. 아, 잠깐만. 삼십 라인에서 하나 봤잖아. 그러면, 자, 발키리 넣고요.
달릴 준비를 하라는가.
그 다음에 디바 넣고 사집 주작하고 알자리하고 그 다음에 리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탄핵!
강해지는 기분이야. 강해지는 기분이야.
뜨거운 보게 될 거야.
오, 다행이다. 와, 지옥불이라 살았다. <laughs> 오, 잠깐만. 일단은 어 저글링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어 그죠, 저글링 저글링 들어가고 하나 받고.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자, 이치 다스 천년 됐고요.
남의 졌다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리버 두 개 들어가고. 일단 리버 에픽부터 일단 끝내는 놓자. 아, 국군 하면 좋았는데 여유가 없었어. 와, 야, 여기서 진짜 지옥불 안 나왔어. 그냥 바로 그냥 이후택이었는데. 자, 좋구요. 그 다음에 일단 촉수부터 일단 하나부터 넣을게요. 왜냐면 지금 비선, 비선이어서.
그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라이프 나이스!
남의 졌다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야, 아까 그래도 그 급하게 눌러놓으기 이럴 때 또 쓸모가 있네. 그 다음에 촉수 레이스 하나씩 있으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다칸 마린. 잠깐만, 어, 다스 아까 됐지?
강해지는 기분이야.
그러면은 벌레 이제 필요 없고, 네, defiler 비선했으니까 필요 없고, 촉수는 선사에서 쓰고. 잠깐만, 가디언을 보자. 십칠억밖에 안 눌렀으니까 탄핵 캐리어. 오, 뭐요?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어, 템 두 개요. 썬드라하고 붙은 게 야마토였지? 삼 지옥불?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 수리검 나이스. 잠깐만, 이거 클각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일단 붙일 거 붙여봐봐. 탄핵, 지옥불, 수리검, 캐리어. 나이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뭐요? <laughs> 야, 이거 뭐지? 자, 템 봐요. 아, 이게 센터 지옥불 나왔으면 좋겠다. 오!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야, 잠깐만, 잠깐만. 야, 근데 클각은 조지는 거, 조지고 있는 건데, 야, 그림이 너무 이쁘잖아. 잠깐만, 야, 제발 센터 사지옥불 한 번만 해보자. <laughs> 야, 팔분의 일의 확률로 네 번인데? 마린도 보죠. 어, 마린 있구나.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저한테 기운 좀. <laughs> 제발. 지옥불, 제발.
강해지는 기분이야.
와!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여러분, 로또 사러 갑시다. 야, 요판 끝나고 로또 사러 가자. 아, 미친. 잠깐만. 아, 근데 나 지금 클각이라고 졸라 멀어졌는데 지금. 잠깐만, 일단 defiler 골리앗 두 개만 볼게요. 이거 육수리, 육, 육지옥불에 히드라 많아야 돼. 어, 일단은 오리버 하고요. 일단 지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일단 가스로 돌려놓고 생각할게. 그 다음에 일단 천사 버려, 천사 버려, 천사 버려. 아이, 왜 안 붙어요? 시간 없다니까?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오케이. 그러면 요거 수리검 들어가고,
내가 나왔으니 게임 끝?
그 다음에 이거 좀 아까운데 templar 하나 더 봐서 지옥불 한번 더 보자.
뜨거운 맛을 보게 될 거야.
나이스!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잠깐만, 야 잠깐만, lair lair 더 붙여봐, lair 더 붙여봐. 일단 클각 만들어 놓고, 클각 만들어 놓고 더 붙여봐, 더 붙여봐. 클각 만들어 놓고 더 붙여. 아직 안 끝났습니다. 자, lair 네 개, 두 개. 아, 잠깐만. 아니, 메딕 왜 다 갈리는데. 자, 톡수, 톡수 파베.
뜨거운 맛을 너 정말 크고 아름답다.
아, 하나. 아, 씨! 아, 서글링 한 번 더 볼 수 있었는데. 아, 씨. 그래도 자, 와, 이거 진짜 내가 랜타디 오 년 하면서 제일 많이 뽑아본 지옥불이네요. 와, 야, 칠지옥불. 아, 아, 이거까지 딱 붙여서 팔지옥불 했으면은 라는 생각이 좀 들지만 지금도 좋았습니다. 와.
전투 준비 완료.
자, 지옥불 일곱 개에 수리검 세 개, 어, 팔십억에 어, 사천, 오천삼백 클리어했습니다. 와, 클라스! 연탄에 고기고 없다. 아이, 그러니까. 와, 미쳐버렸고. 자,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리즈님은 십육, 십칠, 십팔 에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칠 야마토. 하지만 칠 지옥불 앞에, 아, 뭐야 이거. <laughs> 아, 칠 야마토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명근님은 수리검 다섯 개, 그리고 야마토 두 개, 구십구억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야, 지금 저게 확률이 팔분의 일 곱하기 팔, 팔분의 일 곱하기 네 번인데? 그냥? <laughs> 야, 아니지, 그냥 팔분의 일 곱하기 일곱 번이잖아. 내가 뽑은 게 없으니까. 취한다.